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뭐야, 나만 내려오네.
로그 떨어졌어요.
하나 컷. 하나 다스.
에이스. 좀 넣어주고. 야, 이거 시간 진짜.
시그마 좀 봐주세요.
아, 못 잡아? 아이고, 끌렸다, 누구. 애쉬, 애쉬 살리고. 나이스.
나이스 매우.
시그마.
가둘게.
컷.
나이스.
바굿. 두 개, 두 개만, 두 개만 투자해, 두 개만. 시그마, 시그마 필.
아이고, 힐 밴 막혔어요. 야, 뽕 누구 주냐?
호그 줘봐. 시그마 필, 시그마 필!
보고 살렸고, 지금 버렸어요.
호. 둘 잘랐어.
나이스. 방 안에 오고, 방 안에 오고, 방 안에 오고. 오, 그래 빠지.
하나 컷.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애쉬 메르시. 메르시 빠지고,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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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호크란데. 나이스.
이 층에 애쉬 빠졌어요. 보고 뒤에 온다.
아싸. 호컷. <laughs> 아우, 끌지 마. 우와, 호그 죽어.
살려, 살려, 살려. 아이고, 저 재웠어.
컷.
나이스.
나 뺀다. 시그마 형, 나 뺀다.
저 힐 밴 박아드림.
쉣.
저 힐 밴? 뭔지 모르겠는데 힐 밴 박았어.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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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그렇지. 벽 코.
이 새끼 뭐야 이거. 이거 잡아줘. 시그마 잡아줘.
야타 컷.
시그마 시그마.
컷.
나이스.
근데? 야 이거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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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죽여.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애쉬필, 애쉬필. 그렇지.
뒤에 뭐 돈다. 뒤에 톨비 도는 사운드.
어, 여.
필인데 메르시 필인데? 아 살려줘.
아, 메르시 노리다가.
야, 뒤에 톨비 있다, 이거.
아 어디 있어? 어 얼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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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릴게.
메르시 케어 중.
컷. 어딨어, 에코.
메르시 힐 밴, 메르시 필! 메르시 컷. 호그 재웠어, 호그 재웠어.
호컷.
둠피, 둠피, 둠피.
얼 얼려 얼려 얼려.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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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되게 처참하게 날아간다.
에이스.
한조 컷.
이거 홍 올라봐 올려 올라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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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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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봐.
아,
미안.
어디, 어디, 어디. 어?
아 뭐 아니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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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올려준다면! 컷. 겐지가 나 때려가지고 궁 채우는 것 같은데.
얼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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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릴게.
지지요.
뿌링.
나이스.
나이스. 미미 없다. 바로 가보자.
부활, 부활할 텐데, 사람은?
부활까지 막을 수 있나?
카리아클. 정면.
나노 메르시인데? 자리야 컷.
뒤에 정크.
아나 소연청 뺐어요?
뒤에 정크. 윈선 필, 윈선 필.
아나 컷.
아, 이미 아프다. 시그마일 가나?
발키리 필.
와우. 잘.
그렇지. 짧은 게 제일 좋으니까. 이거 위도 땄으니까 바로 질러도 돼요? 부활했다. 방 만듭니다.
가비. 뒤에 윈선이 우리 아나 문다.
아나 수면총 없어요. 아나 힐 밴도 없습니다.
아나가 우리 윈선, 아나가 윈선 문다? 윈선이 아나 문다. 아, 애쉬 띄움, 애쉬. 아, 이거 주방 같다.
아나 컷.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발키리 뺐다.
메르시 필, 나이스. 나이스.
나노?
뽀글선 상대 뽀글선, 뽀글선. 바로 죽네.
아 왼쪽. 개짓거리 하다가
천천히 땡기는 중, 천천히. 어이구.
우리 진입할 때 죽으면 다 없어 이 조합에서.
왜 정면 대놓고 있지?
교환.
나이스.
아 이런. 나 죽었어. <coughs> 어차피 보라
호그님, 그만둬라.
윈선 필.
돌아버리겠네.
아, 저거 안 돼. 어허.
공으로 해본다. 공으로 해본다. 믿냐 얘들아?
윈선이랑.
그렇지!
우와!
그렇지 얘들아! 봤냐!
나이스! 지렸다!
이게 바로 방심이라는 거야. 아 얘들아 막아보자.
와, 형.
아 뭐 이 정도는 뭐 호그 유저라면 당연히 해야 될 덕목이랄까.
윈자다. 어?
아 짧네. 바로 뛴다 이거.
왜, 왜 바티? 왼쪽에서 힐 주는 게 정석 아님?
야, 너희가 죽으면 안 돼. 제일 중요한 거야.
와, 이거 이러면 하기도 전에 터지는데, 우리 팀.
왜, 왜 죽어 다. 이런.
와, 씨발, 점사 조금 에반데?
아, 이거 우리 힐러님 공짜네.
아나컷? 윈선컷 둘 따랐다. 부활한다 이거. 아니 밀면 뭐해 얘들아. 그냥 poking 맞고 다 뒤져 얘들아.
씨발, 조금 몇 이겼는데.
이건
아휴, 다 뺐다.
햄진이 야 위도한테 뛰어봐. 형한테 좀 뛰어봐. 메르시 반피.
내가 어제 둘 다 샀다. 둘 다 샀어. 원숭이다 했사람.
야,
뭐야 이거? 응?
저거도 좋다 저거. 어? 상대는. 아, 쟤네 말고도 팀 밴할 애들 많아요.
그러긴 해.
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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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이든이 이미 거기 힐 안 돼.
이런. 쏘리 쏘리.
아, 왼쪽 이 층에 가겠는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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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어우, 쉣. 잠깐. 아, 씨발.
그거.
어?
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조견오.